개만도 못한 사람, 개 같은 사람, 개가 되어본 사람, 그리고 개가 사는 마을 도그빌. 이 영화는 추레한 판잣집 몇 가구가 모여있는 가난하고 작은 마을에 미모의 한 여인 그레이스가 도망쳐 오면서 이야기가 시작돼. 가난하고 제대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미모의 여인을 감춰주고 도와주면서 변화하는 인간 본성의 추악한 민낯을 아주 낱낱이 보여주는 영화라고 할 수 있어. 영화는 생각보다 간단한 줄거리지만 각각의 캐릭터들과 그레이스의 관계 변화와 감정을 잘 느끼기 위해서는 영화를 꼭 보는 걸 추천해. 영화 러닝타임이 세 시간 정도라 부담이 되는 사람들은 간략히 정리된 영상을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잠깐 보고 다시 돌아와줘. 이런 음울하고 파괴적인 영화를 만든 감독은 라스폰트리에라는 감독인데, 라스폰트리에 감독은 언제나 논쟁의 중심에 서 있는 감독이야. 먼저 감독에 대해 알아보자면 감독의 이름 라스폰트리에는 덴마크 국립영화학교 재학 시절 친구들이 놀리며 부르던 별명이라고 하는데, 원래 이름은 라스트리에로 덴마크에서는 우리나라의 민수나 철수같이 굉장히 흔한 이름이라고 해. 근데 가운데 폰을 넣어 라스폰트리에가 별명이 된 이유는 폰, 귀족의 이름에 쓰이던 단어인데 그만큼 그가 귀족적이면서 거만했기 때문에 그런 별명을 붙였다고 해. 아마 재수가 없었단 뜻이었겠지. 그리고 그는 우울증이라는 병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병이라든지 그의 기질 같은 것들은 라스폰트리의 가족으로부터 나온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했는데, 영화 감독으로 데뷔한 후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폰트리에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는데, 사실 폰트리에는 어머니가 일하던 직장 상사와의 불륜으로 태어난 자식이라는 것이었는데, 그의 엄마가 그와 불륜을 저지른 이유는 폰트리에의 아버지는 고리타분하고 고지식하다고 느껴서 독일계 예술가로부터 예술적인 디엔에이를 받기 위해서였다고 해. 이에 대해 자신의 창조적인 기질이 그런 데서 나온 거라니, 그럴 줄 알았다면 자신의 창조성을 죽이고 일부러 창조적이지 않은 삶을 살았을 거라며 슬럿이라며 분노를 표하기도 했어. 그런 그의 어머니와 키워준 아버지는 열렬한 누디스트였는데 집에서 지켜야 할 규칙이 전혀 없을 뿐더러 정도 사랑도 없는 아주 차디찬 가족이었다고 해. 누드, 무규칙, 냉정함, 무신론, 이런 것들이 그의 가치관과 영화관을 만들어낸 것 같아. 그는 우울증을 앓았다고 했지. 각종 공포증에 시달렸는데 한 인터뷰에서 나는 영화 만들기를 제외한 모든 게 두렵다고 말한 만큼 공포 그 자체의 삶을 산다고 할 수 있어. 어릴 적에는 원자폭탄이 터져서 모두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심하게 시달렸고 또 심한 고소공포증도 있어서 비행기도 타지 못하는데 그 때문에 그의 영화는 그가 살고 있는 덴마크나 주변 국가에서만 찍었다고 해. 또 그는 행성이 충돌해 모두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공포가 만들어낸 영화가 바로 영화 멜랑콜리아야. 또 반대로 그만큼 영화에만큼은 모든 걸 쏟아붓는 감독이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인지 배우와는 사이가 좋은 타입은 아니야. 배우에 대한 요구가 과도하다는 평을 듣거든. 배우 본캐가 감독이 만들어낸 캐릭터 속에 내내 머물러 있기를 요구하기도 하는데 어둠 속의 댄서라는 영화의 주인공이었던 비요크는 이 때문에 엄청난 고생을 했어. 자신을 착취해 상을 홀라당 타먹은 라스폰트리에와는 두 번 다시 함께 작업할 생각이 없다고 말하기도 했다니까. 그리고 영화 촬영 후반부에는 아예 라스폰트리에가 촬영장으로 못 들어갈 정도로 엄청 엄청 극혐했다고 하고, 영화가 끝나고 한참 뒤에도 비요크의 라스폰트리에 혐오는 계속되었는데 라스폰트리에가 오늘 소개한 도그빌이라는 영화에 니콜 키드먼을 캐스팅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니콜 키드먼에게 He will eat your soul 이라며 그와 함께 영화 촬영을 하지 말라고 직접 적은 편지를 보내기도 했어. 그렇지만 니콜 키드먼은 그의 예술적인 부분이 좋았는지 감독을 높게 평가하는 편이었어서 영화 촬영을 승낙했어. 그러나 니콜 키드먼도 라스폰트리에와는 두 번 다시 일하고 싶지는 않다고 했어. 이 이유가 한몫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니콜 키드먼은 영화 속에서 목에 방울을 다는 장면을 촬영하는 동안 질식했었어. 질식이 되는 동안에 그녀는 도와달라는 제스처를 취했지만 그것마저 연기인 줄 알았다고 해. 목숨을 걸고 연기한 거지. 그리고 또 한 명, 톰을 연기했던 폴 베타니도 폰트리에와의 작업이 끔찍했다며 다시는 라스폰트리에와 일하고 싶지 않다고 얘기했는데 폰트리에가 배우와 감정적인 교감을 나누지 않고 그저 꼭두각시처럼 배우를 대하고 사용한다고 느껴졌기 때문이래. 사실 애초에 폴 베타니는 도그빌에 참여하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도그빌의 척 역할로 연기했던 스텔란 스카스가드가 라스폰트리에 감독과의 촬영이 정말로 재미있을 거라고 적극 추천했다고 해. 하지만 끔찍한 작업을 겪은 폴 베타니는 대체 언제 재밌어지냐고 따져 물었는데 스텔란 스카스가드는 그저 나는 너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 거짓말한 거라고 대답했대. 촬영이 다 끝날 때까지도 보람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끔찍함을 느꼈던 폴 베타니는 결국 자신이 출연한 도그빌을 보지 않았고 앞으로도 보지 않을 거라고 했대. 영화의 연극적이고 평면적인 공간은 어디서도 보지 못한 독특한 시도였는데 이런 시도는 늘 자신의 접근 방식을 싫어하고 비틀고 싶어한 라스폰트리에 감독의 생각에서 비롯되었어. 다소 충격적인 세트지만 이런 연출 덕에 보다 냉소적이고 단순하며 불편한 톤을 잘 만들어냈다고 생각해.
특히 강간하는 장면에서는 사방이 뚫려있는 곳에서 범죄가 일어나고 있음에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상황이 연출되는데 우리 사회의 극단 이기주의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달까? 굉장히 차갑고 무관심한 영화의 분위기를 잘 보여준 장면이었다고 생각해. 촬영장은 층고가 높지 않았는데 영화 중간중간 보여지는 전지적 시점의 마을 풀 샷을 촬영할 수가 없었어. 때문에 백오십 개의 샷을 합성해서 하나의 풀 샷을 만들어냈다고 해. 그러면 세트장은 까만 바닥에 초크를 칠해놓고 촬영을 진행한 거냐? 아니야. 그린 스크린을 이용해서 크로마키 촬영을 한 뒤에 후반 작업으로 공간을 창조해냈어. 편집자들 영혼이 갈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이런 색다른 시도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한 도그빌의 공간 연출은 두고두고 회자되며 한국의 여러 매체에서도 오마주되었는데 드렁큰 타이거의 심의에 안 걸리는 사랑 노래, 프라이머리의 물음표, 싸가지쇼, 크라임씬, 그것이 알고 싶다 등 예능 시사물에서도 볼 수 있었어. 도그빌 리뷰를 준비하는 기간에 엔번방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난 시기와 겹쳤는데 너무나도 도그빌 같은 삶을 살아가는 개같은 인간들이 현실에도 있었다는 게 뼈저리게 느껴지는 사건이었어. 정상인의 탈을 쓰고 누군가의 약점을 잡아 휘두르며 자신의 욕구와 가짜는 허영심을 채웠을 생각을 하니 정말 불쌍해하기도 아깝고 그냥 더럽고 역겹다는 생각을 했어. 도그빌 안에서 뭐라도 되는 사람처럼 느껴졌겠지만 도그빌의 민낯이 드러났을 땐 결국 죽음으로 끝나게 됐듯이 수면 위로 드러난 이상 엔번방의 개들도 결국 파국을 맞게 되겠지? 텔레그램 속에도 존재했던 도그빌의 끝을 꼭 함께 지켜보자. 왠지 모르게 착한 사람이라고 하면 약한 사람이라는 전제를 깔아놓는 것 같지 않아?
For the sake of humanity, and not least for the sake of the human being that was Grace herself.
그치만 나는 착한 사람이 진정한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약한 사람은 쉽게 유혹당해 악을 택하지만 강한 사람은 자신이 행하는 것에 따르는 모든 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착함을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자, 이제 착한 사람을 우습게 보는 일 같은 건 하지 않겠지?